안녕하세요. 리더의 매력 김병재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영화, 포스터에서도 정말 오래된 영화임이 느껴집니다. 가끔은 이런 오래된 영화가 더 큰 감동을 주는 것 같습니다. 나이 들어가는 거라고요? 아닙니다. 저는 언제나 청춘입니다. 그게 꼰대들이 자주 쓰는 말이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영화에서 그려지는 브로맨스의 두 주인공 프랭크와 찰리입니다. 알 파치노가 연기한 프랭크 중령, 자존심이 하늘을 찌르며 잘 나가던 군인이었으나 실수로 수류탄을 터뜨려 두 눈이 실명한 퇴역 군인입니다. 여동생 집에서 하루하루 희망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죠. 지금도 매력있지만 젊은 시절의 알 파치노는 매력 그 자체네요. 알 파치노는 이 영화로 이전까지 남우주연상 후보에만 일곱 번 올랐던 한을 풀고 오스카를 품게 됩니다. 크리스 오도넬의 찰리, 하버드대 진학을 앞두고 있을 만큼 성실하고 똑똑한 학생입니다. 강직하기도 하고요. 네, 외모도 딱입니다. 연휴 때 고향에 가기 위한 비행기표를 마련하고자 아르바이트로 프랭크를 돌봐주는 일을 맡게 됩니다. 여동생 가족들이 휴가로 집을 비우는 동안 프랭크를 돌봐주기 위해 프랭크를 처음 마주한 찰스. 첫눈에도 까칠하고 괴팍해 보입니다. 단순히 주말 동안만 같이 있으면 되는 줄 알았으나 프랭크가 오랫동안 준비해왔던 비밀스러운 뉴욕으로의 자살 여행에 동행하게 됩니다. 얼떨결에 뉴욕에서 최고급 호텔, 식당, 리무진 사이를 오가며 새롭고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되죠. 프랭크의 형 집에도 찾아가지만 거기서도 괴팍한 성격으로 조카와 형과 싸움만 하고 나오게 됩니다. 다음날 식당에서 우연히 마주친 여인 도나. 여인의 향기로 도나의 아름다움을 느낀 프랭크는 다가가 함께 탱고를 추자고 제안합니다. 탱고는 실수할까봐 두렵다며 거절하는 도나에게 프랭크는 얘기하죠.
Isn't the tango, Donna? Not like life.
탱고는 실수할 게 없다.
Simple. That's what makes the tango so great. If you make a mistake, you get all tangled up.
심플. 정말 멋진 거다.
Just tango on.
실수를 하더라도 스텝이 꼬이더라도 그게 탱고다. 여인의 향기를 떠올리면 누구나 기억하는 명장면. 오에스티 Por una Cabeza가 배경으로 깔리면서 알파치노의 손짓과 제스처, 그리고 몸짓, 춤까지. 거기에 도나의 외적 매력이 너무나 매력적인 장면을 매력의 순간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봐도 매혹적인 장면일 듯 합니다. 프랭크는 찰스의 권유로 너무 좋아하는 페라리 시승까지 다이나믹하게 마치고 모든 여행을 거의 끝마치면서 홀로 죽음을 준비합니다. 찰스는 불안한 느낌에 프랭크를 찾아 총으로 자살하려는 그를 말리지만 프랭크는 격정을 토로하죠. 삶? 무슨 삶? 난 삶이 없다. 난 어둠 속에 있다. 그러면서 내가 살아야 할 이유를 하나라도 대보라고. 찰리는 하버드 예정자답게 두게 됩니다. 당신은 내가 살면서 본 누구보다도 탱고를 잘 추고 페라리를 잘 몬다고 얘기하며 예전에 프랭크가 한 말을 덧붙입니다. 스텝이 꼬이더라도 그게 탱고라는. 실수를 해서 스텝이 엉키더라도 관계없습니다. 엉킨다고 해서 당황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엉키는 것 때문에 식당에서의 도나처럼 두려워서 시도조차 해보지 않으려 하지 말고 just tango 하면 된다는 말, 우리 모두에게 주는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리더님들도 가끔은 무언가 갈팡질팡하는 느낌, 제대로 되어가는 것이 없는 듯한 느낌, 말 그대로 꼬여가는 느낌 생기실 텐데요. 그게 탱고이고 그게 인생. Just Life On이라는 우리 모두에게 무한한 긍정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이제 프랭크는 찰리를 학교에 내려주고 찰리는 징계위원회에 참석하게 됩니다. 프랭크를 만나기 전 교장 선생님을 망신준 사건을 찰리와 친구 조지가 목격하게 되고, 좋은 집안의 조지와는 달리 형편이 어려운 조지는 하버드대 장학생과 퇴학 사이에서 사건을 저지른 친구들을 실토하도록 압박을 받고 있었죠. 청문회가 진행되던 도중 찰리와 함께 며칠을 지내며 이 사건의 내용을 알고 있던 프랭크가 들어와 찰리의 옆자리에 앉습니다. 찰리의 부모 대신에 왔다면서. 사건을 저지른 친구들을 밀고 하는 조지와 의리를 지키고자 하는 찰리. 찰리의 퇴학으로 정해지려던 그때 프랭크가 외칩니다. 개수작하지 말라고. 영화를 보신 분들께서 오히려 탱고 장면보다 더 감동을 느꼈던 장면, 프랭크의 자신감 있는 스피치, 그리고 비언어적 매력까지 넘쳤던 장면을 매력의 순간으로 꼽아보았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지만 선택하기에는 걷기에는 어려운 바른 길, 신념과 바른 인격으로 바른 길로 걷고자 하는 찰리를 응원하는 프랭크의 말. 징계위원회에서 찰리는 책임이 없음을 확인하고 모든 학생들은 일어나 환호합니다.
찰리는 프랭크에게 삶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의미를, 프랭크는 찰리에게 바른 길로 계속 걸어갈 수 있는 신념과 용기를 주는 이 영화 여인의 향기가 제목과는 달리 브로맨스 영화로 꼽히는 이유라 생각합니다. 찰리와 함께 집으로 돌아온 프랭크는 이제 달라졌습니다. 조카의 아이들과도 친근하게 지내려고 다가갑니다. 사실 이 영화를 보고 나면 처음 드는 궁금증이 왜 제목이 여인의 향기일까? 입니다. 그 유명한 오에스티 Por una Cabeza도 우리말로는 여인의 향기가 아니라 머리 하나 차이로입니다. 경마에서 머리 하나 차이로 우승도 놓치고 사랑도 놓친 안타까운 남성의 이야기를 담고 있죠. 이렇게 이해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찰리를 만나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기 전 시력을 잃은 프랭크에게는 삶의 의미가 여인, 그리고 향기, 여인의 향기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살하고자 했던 여행에서 찰리를 만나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게 되고 스스로 얘기한 것처럼 스텝이 꼬여도 추고자 합니다. 그리고 찰리에게는 인생의 갈림길에서 찰리의 journey가 올바르게 되기 위한 삶의 의미를 확인해주고요. 이렇게 이해해보면 이 영화의 제목으로 여인의 향기만큼 기가 막힌 제목도 없는 듯 합니다. 알파치노의 자신감 있는 스피치, 비언어적 의사소통의 매력과 함께 스토리가 주는 감동이 큰 영화 여인의 향기를 통해 향기로운 삶, 그리고 삶의 의미는 어떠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시네마를 통한 공감 마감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한 대로, 의도한 대로, 바라는 대로 되지 않는 꼬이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때마다 좌절하고 비슷한 상황이 닥치면 두려워서 피하기보다는 just life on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영화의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면 많은 분들이 극장에서 알파치노를 따라하며 내뱉는 말이 있습니다. 프랭크가 자주 하는 후아. 네, 뭔가 꼬인다 싶을 때는 주문처럼 외워보세요. 희한하게 풀리실 수도 있습니다. 후아. 내일은 코로나가 참 아쉬운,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충분히 천만 관객 이상의 관람도 이끌어낼 수 있었을 우리 영화 모가디슈입니다. 비록 영화관에서는 보지 못하셨어도 리더의 매력을 통해 모가디슈 속 매력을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